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?
좀 못됐다. 아니면 네 친구가 학창 시절에 괴롭힘 했나?
응. 아이, 보는 애들 있잖아.
응.
진짜 제정신 아니지?
어, 새끼.
내가 모르는 어르신 두 분 식대 내드리고 지금 밥 먹인 거 아니야? 얼마 전에 결혼한 친구.
응.
걔가 진짜 많이 했거든?
뭘?
청첩장 모임?
응.
그렇게 많이 한 애들 중에 밥 먹고 술 먹고 다 하고는 결혼식장에 코빼기도 안 비춘 애가 둘이나 있었대.
안 왔어? 연락도 안 오고? 연락해보라 그래.
나도 있잖아.
응.
궁금한데
응. 너가 대신 물어봐라.
상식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?
좀 못됐다. 아니면 네 친구가 학창 시절에 괴롭힘 했나?
응. 아이, 1차, 2차 다 하고 갔다는데.
아, 1차만도 아니고?
어.
어, 못됐다.
그리고 뭐 그 자리에서 다 재밌게 잘 놀았대.
응.
그래놓고는 뭐 축의금도 안 해. 뭐 축하한다는 인사도 안 했다더라.
무슨 일이 막 생긴 건 아니고?
둘이나?
아, 그래. 둘이 형제 아니고?
근데 뭐,
쌍둥이?
아니, 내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거든.
응,
이거 뭐 어떻게 된 상황이겠냐.
응, 응.
청첩장 모임 할 때 오랜만에 보는 애들, 아니, <laughs> 오랜만에 보는 애들 있잖아.
때렸대? 응,
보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닌가.
응.
그러니까 자기 결혼식, 지 결혼식에 올 생각도 없는 애인데 오랜만에 걔가 나온다고?
어.
그럼 가볼까?
다른, 약간 동창회 느낌으로 다른 애를 보러 온 거야. 다 공짜 밥 먹으면서.
진짜 제정신 아니지?
어, 새끼.
아니, 그런 아니,
우리 외할머니가 자주 하던 욕.
아, 내가 봤을 때 그거는 가정교육이 안 됐거나, 몰라?
너무 새끼. 응. 배가 고팠대?
한번 물어봐야 되겠다.
그래서 밥을 먹으러 나온 게 아닐까? 그러면 결혼식장 때 와서도 한 5천 원 내고 밥 먹지.
진짜.
야, 야, 근데 5천 원 내고 와서 밥 먹는 것보단 차라리 안 오는 게 낫지 않나?
아, 그 5천 원 내고 오면 친한 애들끼리 얘기할 수 있잖아.
5천 원 낼 때.
야, 근데 쟤 5천 원 냈더라.
응, 응.
5만 원짜리 잘못 봤나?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와가지고 밥 먹고 5천 원 냈다는데?
응.
<laughs> 이렇게 되잖아.
아, 그건 좀 그러니까. 차라리 그냥 안 오는 게 낫다. 근데 그래. 안 오는 건 진짜 어쩔 수 없어서 못 온다 쳐. 진짜 막 그 전날 술을 막 진탕 먹고 쓰러져 잤다 쳐.
응.
그러면은 나중에 미안하다고 연락이라도 해야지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럼, 그럼.
사람 된 도리로서.
맞아.
동물이가 혹시.
식물은 아니긴 하지.
그치, 걸어와서 밥을 먹었으니까.
예전에 그런 거 인터넷에서 본 적 있어. 뷔페 먹고 싶을 때 싸게 먹는 방법, 뭐, 팁 공유한다면서. <laughs> 봉투에 5천 원 넣어가지고,
응. 아, 봉투를 바로바로 안 여니까.
아무 결혼식장이나 가는 거야. 뷔페로 하는. 빨리 돈 내고 식권 바로 받아서 호다닥 식당으로 바로 가는 거야.
응.
봉투 열면 티나니까.
아, 헉, 못했다.
그런 사람들이 인터넷에 자랑스럽게 글을 올리더라고. 이게 다 <laughs> 남한테 피해주면서.
어. 그럼 댓글 뭐라고 달려?
아무래도 정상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댓글은 욕먹지.
욕하겠지.
그러고 보니까 생각난다. 우리 결혼식 때.
그래, 우리 결혼식에 모르는 아재 두 명 와가지고 밥 먹었잖아. 그래가지고 막 우리 인사하러 다니는데 엄마도 모르고 아버님도 모르고 너도 모르고 뭐라 했잖아. 너 뭐라 할라 했잖아.
아, 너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말렸지.
어, 맞아.
아니, 나는 그때 모든 사람이 기억나거든.
응.
유일하게 테이블에 저 두 명만 앉아있는데 저 두 명이 노인인 거야, 노인.
두 명만 앉았어. 그렇죠, 봐. 아, 아버님.
60대 후반 막 이랬을까. 아버지보다 훨씬 한 10살은 많은 그런 분들이었고, 식사하시면서 축하한다 뭐 이런 얘기였잖아.
응. 오, 맞아. 모르는 사람한테.
근데 아버지한테 혹시 누구시냐? 라고 했는데 나도 모르는 사람이야.
모르신다 했어. 어, 그냥 가. 막 이러셨던 거 기억나네.
그래 내가 아니 뭐 모르는 사람이 왜 여기서 식사를 하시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아버지가 아, 좋은 날인데 그냥 가라 이렇게 한 거지.
응, 응,
옛날에는 뭐 이게 잔칫날은 동네 모르는 사람들 다 불러서 밥 먹였는데 요새는 다른데 맞지?
응. 어, 맞아.
아니 왜 내가 모르는 어르신 두 분 식대 내드리고 지금 밥 먹인 거 아니야?
<laughs> 그래서 다르지. 어.
그때 우리 결혼식에 오셔서 식사하시고 간 어르신 두 분이 아직 살아계시다면 그래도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니까 행복하게 노년을 맞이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행복하세요. 갑자기 왜 영상 편지 쓰는데?
갑자기 생각이 났네. 잊고 살았다. 7년간 잊고 살았어.
그래, 나 진짜 누구냐고 그 사람들. 나 궁금하네, 정말. 생각하면 생각할수록.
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<laughs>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좀 무섭지 않나? 그러니까 걸릴까 봐.
걸릴까봐 무서운 사람들은 염치라는 게 있는 사람, 염치가 있어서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거고, 보통 되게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없지.
응, 어, 응, 응.
그래도 두 분이었기 때문에 다행이 아닌가. 20명이 아니었으니까.
이기면.
아니, 생각보다 그런 사람들이 많대.
응, 그런 사람들이 많아?
봉투가 없었거든, 그 사람들.
아, 어.
우리 봉투 다 가지고 있잖아. 그 사람들은 봉투가 없었어.
결혼식 하면서 한번 이렇게 필터링?
응. 그래.
말이 좀 사람한테 필터링이라는 건 좀 그렇지만 그렇게
그 친구도 근데 이렇게 된 마당에 저렴하게 인맥 정리 잘 했다.
응. 그래, 나중에 막 한 수십억대 사기당하는 거보다 뭔데 이건 하는.
응. 이거 책인데?
너도 한번 정리 당해볼래? 잘 하라. 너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.
나 정리 많이 당했다, 나.
너 정리 당했다고? <laughs> 왜?
아, 네. 결혼을 먼저 하니까 애들하고 연락을 잘 못하고 지내가지고 정리 많이 당했지.
어. 아, 근데, 아, 정리 당했다고.
결혼이 뭐라고, 그지? 빨리 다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다.
다들 아이도 낳고. 아, 왜 여기다 놓네. 이거 26권이잖아. 40권 놓으면 어떻게 89권을. 나한테도 정리 당하고 싶나.
알아서 해라.
아니.
아, 나 허리 아파서 안 되겠다. 조용히 잔대. 쉿, 조용히.
정신 나갔나, 진짜.